똑똑똑 인순이 농원의 인순입니다. 오늘은 두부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돌려봐. 기계를 돌려봐.
콩을 넣고 물을 조금씩 넣어줘야지 잘 갈려서 나오네요. 두부를 하기 위해서 저희 엄마께서 불을 지피시네요. 신 박사님 오늘 모자 너무 귀여워요. <laughs> 혹시 저 솥 기억나세요? 저희 청국장 할 때 콩 삶던 솥이에요. 저기에다가 오늘은 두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콩이 누를까봐, 탈까봐 기름을 한번 두르고 이제 물이 끓으면은 콩을 갈아 놓은 것을 넣어주면 된다고 하네요. 솥에 물이 끓는 동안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 달래 심기 도전! 우리 명숙 씨는 달래를 만지며 또 마음을 달래네요. <laughs> 이거 지금 심어 놓으면은 내년에 먹는 거지. 가을에? 가을에 올라온다고 하네요. 달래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요즘 명숙 씨가 실업자 되고 여기 와서 일을 많이 해요. 이제 가마솥에 투하.
봐야지.
이제 슬슬 끓기 시작하네요. 자, 어우, 엄마 주걱 좀 해봐. 이 주걱이 저희 아빠가 손수 깎아서 만든 주걱입니다. 어, 진짜 산 거 같죠? 잘했네.
이거 두부 할 때는 쓰잖아. 이거 그는 데는 크잖아. 이 딱 맞아.
음, 음, 음,
솥에 쓰면 저 큰 거 같아가 툭툭 받치니까 쪼냥만 깎아.
음.
깎아 이게 그거지네 찾아내놔. 저
그래, 이런 거 써. 놔뒀다, 놔두면 똥돼요.
냄새 그렇게 밥 할 때 밥, 밥 깍죽이야. 밥 깍죽이라니까 저기 밥 솥에 푸는 거.
음. 강원도 사투리입니다. 주걱을 빡죽이라 그럽니다.
<laughs> 깍죽이지 뭐야.
<laughs> 두부는 이렇게 계속 앉아서 지켜봐야 돼요. 언제 넘칠지 모르고 계속 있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두부 할 동안 저희 엄마는 옆에서 대기. <laughs> 아, 이제 막 끓기 시작하네요. 거품이 올라와. 이제 솥이 달아서 불은 더 이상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메주콩, 아니 청국장 콩 삶을 때도 똑같은 원리예요. 끓으면은 불을 더 이상 떼지 않고 남은 열기와 솥의 다른 열기로 뜸을 들이는 거죠. 맞죠, 엄마?
맞지, 똑같이 뭐 끓기나 기나 똑같은. 이거는 갈아가지고 하고는 통을 삶.
응. 이 솥이 콩 두 말, 콩 두 말 삶을 수 있는 양의 솥이에요. 아마 올해는 하나를 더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말 반 삶지.
응. 청국장을 하려면은 이 한 개의 솥으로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세 개나 되네.
세 개는 돼야 돼. 두 개는 더 걸어야 될 것 같으네요. 작년에 청국장을 했긴 했는데 콩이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지금도 주문이 들어오긴 하는데 참 고객님들께 죄송하죠. 올해는 콩 농사를 많이 지어서 청국장을 많이 만들어서 고객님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렇게 끓어오르면 물을 조금씩 부어주어야 되나 봐요. 넘쳐, 넘칠까 봐 그러죠, 엄마.
응. 넘치지 너무 그 개보송에 가서
음, 음, 넘치지 않게 물을 살살살 부어주어야 돼요. 간수를 다 넣어서 이제 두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잠시 후 걸러서 두부를 만들면 되겠죠?
보고 싶다.
간수를 세게 하면은 물이 맑아지고 연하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물이 뽀얗다고 하네요.
음, 마디 옆에 자니까네.
음, 그래서 순두부 할 때 먹으면은 아주 구수하고 맛있다네요.
옥수수. 아니, 옥수수 먹어. 이런 거. 요즘 입맛이 바뀌었는데 맨날 그대로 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물을 덜어내고 두부를, 두부를 엄마 모를 좀 작게 썰어.
그러잖아, 작아야지, 뭐, 그거는.
음. <laughs> 입이 많네 오늘. <laughs> 오늘 두부 한 줄 알고 다 오셨어.
난 입맛이 진짜 알고.
우리 아는 사람 막, 막이야.
아, 물이 뽀얗네요.
우리 전화 다 했지만. 응? 전화 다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식혀서 소들에게 간식으로 줄 겁니다.
다 먹고 와서
예전에는 소가 새끼 놓으면은 두부에서 이 물 주고 그랬었는데,
그게 소가 미역국인데 뭐.
음, 근데 요즘 안 하잖아.
아, 그래,
그래서 소가 자꾸 탈이 나나 봐.
새우통에다 넣어가지고 가면 됐다.
음, 옛날에는 이런 걸 먹이니까 소가 잘 컸거든. 그지 엄마? 순두부. 오, 맛있겠다. 너무 잘 됐어요.
어, 이거 빠져요.
오, 빠지나? 손이 모자라서 이제 두부를 여기다 부어가지고 만들 겁니다. 드디어
아, 진짜 됐다.
뽀얀
신기해. 엄마 너무 신기한데?
뽀얀 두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야들야들해요.
지금 아직 있어.
만져봐. 야들야들해. 와,
냉장고.
맛있겠습니다.
나도 한번 만져보게.
사람이 많은 관계로 두부를 작게 꼬마, 꼬마 두부를 만들어 주세요. 오늘 손님이 아주 많이 오셨습니다.
저도 만져봐.
두부 만드는 걸 어찌 하셨는지.
어,
자, 찬물을 살살살살 끼얹어 줘야 되네요. 음, 이렇게.
이거 가지고 뭐, 맞추자.
음. 음, 음.
아니야.
<laughs> 아,
애기, 애기들이 나왔어. 응, 사람이 많은 관계로. 응.
맛있겠다. 맛있지? 미야.
완전 맛있어. 이거 순두부에다 좀 담아주더라고. 어.
두부를 하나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 야들야들. 보이시나요? 야들야들.
어디를 가서 양지 가져 담아가지고 가니.
어. 음.
어, 이것도 가져가.
그 순두부에다가 싸면 되지.
같이 해가 되지도 않아.
음. 음.
순두부 같은 거 또 담으면.
고소해요.
뭘 갖고 와, 봉구야.
저 냄비 있는데 냄비 다 먹으면 되겠다.
음. 먹어보세요.
양지 그, 응.
갖고 와?
어떠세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 아주머니는 저번 영상에 나왔던 분인데. <laughs>
어, 안 타고.
오늘 되게 고소해, 고소해. 여기는 된장과, 아니, 막장과
오늘 같은 날 타, 탄내나게 들무지.
갓김치를 이렇게 해서 먹어요.
음. 갓김치 안 싱겁지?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난.
얘도 많이 잡사.
할머니도 줬어. 그거 다 먹었잖아. 또 먹어.
이거 있잖아. 날, 날씬하니까 할머니.
다 가서 반 그릇 먹으면 배가 불러 못 먹어.
두부 저 있어야지, 상에.
있어, 사람이.
잡사. 외삼촌 많이 잡사요.
고생하셨어요.
지금 많이 먹으면 두 개, 두 개째 먹는 거야.
네. 내전 내전.
음.
무슨 잡술까요?
고생하신 우리 어머님 많이 잡수세요.
네.
아유, 잘 먹었다.
<laughs> 어머님 맛이 어떻습니까?
어, 맛 끝내주네.
맛 끝내주죠, 손두부.
인순이 농장 손두부. 어,
그 김치 같이 섞어 먹어야 돼요.
<laughs>
갓김치.
요거?
네.
빨리 얘기해줘야지. 이건 이건 먹자.
그 먹을 줄 알아야 먹을 줄 알아야 먹어야지. 뭐.
여러분, 가마솥 손두부 만드는 영상 잘 보셨나요? 간만에 친정엄마가 만들어주신 손두부로 입이 호강했네요. 그럼 모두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클릭 클릭.